네. 어, 그 싹을 무럭무럭 자라도록 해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예. 예 네. 야, 주민이 잘했어. 뭐... 어, 주민이 왜 눈물이? 예. 어. 어디 안아 줘야지. 칭찬한 거야. 어, 어. 예, 예, 예. 서로 다독거리면서. 어... 감동 받아서 유아야, 지민 언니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하고 우리 또 지민이도 유아 동생한테 한마디씩 해 볼까? 그래. 서로에게 고마운 거. 네. 시작. 언니 울지 말고 <웃음> <웃음> 앞으로 웃, 웃자. 지민이도 한번 해줘요 동생한테 지민이도. 야 우리 음. 다음 라운드 또 기출해가지고 우리 꼭 우승하자 응. 파이팅! 오 슬랭. 안아주세요 아 어, 귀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, 예. 감사합니다 어... 저도, 저도 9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빠 입장에서 정말 믿을 수 없는 무대입니다. 믿기지 않는 무대입니다.